얘들아, 안녕. 오늘도 맛있는 닭갈비를 해볼게. 먼저 요거는 닭다리살이거든. 닭다리살 600g, 그리고 야채로는 부추 70g 정도 되는데 부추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돼. 그리고 파는 한 대, 그리고 당근은 색깔을 내기 위해서 조금 준비하고, 양파는 하나, 양배추는 4분의 1개 정도 되는데 그람 수로는 한 432g, 그리고 요거 깻잎은 20장. 깻잎은 씻을 때 물에다가 식초 한 바퀴 정도 두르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담갔다가 그리고 난 다음에 헹궈주면 돼. 마늘은 2큰술, 가루는 3큰술, 간장 3큰술, 고추장은 3큰술 반, 듬뿍 3큰술 반, 카레가루는 1큰술인데 요거는 넣으면 감칠맛이 나고 잡내도 잡아주니까 꼭 넣도록 해. 설탕 3큰술, 물엿 3큰술. 둘 다 단맛을 내는 거지만 요게 한 가지만 넣는 것보다 두 가지 이렇게 넣는 게 맛이 더 좋더라고. 그래서 엄마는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고, 참기름 약간 하고 후추 약간 이렇게 있으면 돼. 먼저 닭다리살을 잘라줄게. 닭다리살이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엄마는 이 닭 껍질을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엄마는 이 닭 껍질을 제거하고 자를 건데, 이거는 자기 취향대로 하면 돼. 닭 껍질 그대로 해도 되고, 엄마처럼 이렇게 벗겨내고 해도 돼. 엄마는 한 입 크기로 잘라줄 거야. 전골 냄비에 이 닭다리살 썰었는 거. 오늘 엄마는 닭다리살을 좀 많이 했거든. 한 300g 이렇게 한다면 양념장을 좀 줄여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그 다음에는 양배추. 양배추는 너무 작게 하지 않아도 돼. 한 이 정도 크기로 엄마는 잘랐거든. 야채 양이랑 크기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이거는 이렇게 많이 겹쳐 있으니까 이렇게 좀 떼고, 그리고 양파도 좀 썰어주고, 당근은 좀 작게 작게 잘라주고, 파하고 부추하고 깻잎은 나중에 넣어도 되는데 엄마는 그냥 지금 넣거든. 파하고 부추는 지금 넣는데 깻잎은 지금 넣으면 안 돼. 요리 다 됐을 때쯤 그때 넣으면 되거든. 깻잎 향이 올라오면 더 맛있으니까. 부추는 엄마는 있어서 넣는 거고 없으면 파만 해도 되거든. 부추는 길게 자르면 이빨 사이에 끼고 이래서 안 좋아. 그러니까 좀 작게 잘라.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야채 다 넣었으니까 이제 양념장 넣을 거야. 진간장 3스푼, 고춧가루 3스푼, 설탕 3스푼, 고추장 3스푼 반, 듬뿍 3스푼 반, 물엿 3스푼, 마늘 2스푼, 카레가루 1스푼, 후추 조금 톡톡톡. 자, 이렇게 야채는 깻잎 제외하고 다 들어갔고, 양념장은 참기름 제외하고 다, 참기름은 완성됐을 때 마지막 1스푼 들어갈 거고, 깻잎은 완성되기 5분 전에 들어갈 거야. 엄마는 이렇게 양념을 재워놨는 거를 지금 바로 할 게 아니고 지금은 저녁이거든. 냉장고에 밤새 재워놨다가 내일 아침에 할 거야. 시간이 없다면은 이렇게 재인 상태에서 한 30분 정도 놔뒀다가 그리고 바로 요리를 하면 돼. 엄마는 시간이 많으니까 내일 아침에 요리할 거야. 아무래도 양념장에 좀 재워놨다가 요리를 하면 닭고기와 야채의 양념이 잘 배어서 좀 더 맛있겠지. 그러면 요거 뚜껑 덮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 아침에 다시 이어서 할게. 를 익혀줄 건데, 처음에는 국물이 없으니까 불을 강하게 하면 밑에가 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처음에는 중불로 해서 뚜껑 덮어서 가끔 1, 2분 있다가 뒤집고를 반복하면서 그렇게 익혀주면 돼. 처음에는 이렇게 뚜껑 덮고 한 1, 2분 있다가 한번 뒤집어주고 이거를 좀 반복하면서 익혀줄 거야.
한 10분 정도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익거든. 그러면 이때쯤 돼서 간을 보고 내 입맛에 맞춰서 양념을 더 추가해도 돼. 엄마는 약간 단맛이 부족한 듯 싶어서 물엿을 한 스푼 더 추가할 거야. 불은 계속 중불 상태로 하고 있고, 씻은 깻잎은 보관을 잘해야 되거든. 뽀기 이런 거에다가 씻었는 깻잎을 물기 없이 탁탁 털어가지고 요런 비닐팩에 넣어가지고 요런 또 뽁뽁이에다가 넣어서 그래가지고 요런 냉장고에 넣어놔야지만이 요게 얼지 않거든. 자, 그렇게 했는 깻잎을 이제 넣을 거야. 깻잎은 돌돌 말아가지고 깻잎이 돌돌 말렸으니까 좀 풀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네, 저어주면 얘는 금방 숨이 죽거든. 자, 그리고 이제 불 끄고 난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 넣고 깨소금도 좀 넣고 한번 저어주면 돼. 당면 같은 거 넣고 싶으면 미리 불가놨다가 깻잎 넣기 전에 당면 넣어주면 되거든. 엄마는 당면을 오늘 준비를 못했어. 자, 이렇게 오늘은 맛있는 닭갈비를 해보았단다. 너희들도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